우선 런포유 클래스를 검색해주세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로그인 버튼 클릭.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 클릭. 가입 유형 선택. 회원가입은 카카오톡 또는 이메일 아이디 비번으로 선택 가능해요. 약관동의 클릭. 저는 이메일로 가입해볼게요. 내가 사용할 비밀번호도 입력합니다. 이름, 성별, 연락처, 생년월일 넣으시고 여기 추천인 코드 알 사 일 큐 지 구 디 입력하셔야 육만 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럼 적립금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까요? 마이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포인트 클릭. 여기서 내 포인트가 쌓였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로 무려 런포유 클래스 특강 두 개 들으실 수 있습니다.